미션으로 가는 방향으로 쭉 가자. 타닥 오르고, 타닥 또 오르고. 올라가서 왼쪽. 저기 있네. 무슨 상자, 있, 상자 있었나? 잠깐 둘러보고, 얻고. 오케이, 다음 뷰포인트로 뛰어가자. 여기 뷰포인트. 오, 미안해요, 아저씨. 조심할게요. 탁탁. 탁. 탁. 탁 오르고. 탁 오르고. 다시 길 찾아서. 탁, 탁. 탁 오르고. 포커블레이드가 짱이요. 탁, 탁. 오르고, 오르고. 탁탁 오르고. 자, 이제 휴포인트 동기화. 어, 상자 있다. 상자 먹어주고 가는 게 예의지. 자, 상자 먹어주고. 오, 오, 나왜또 동기화했지? 실수. 이제 실레이도야. 터널 써볼까, 이제? 터널. 오케이 출발. 자 소피아랑 대화하려나 이제? 오케이. Salute. I am closing in on two more books. One near Topkapi, and the other in the Bayezid district. 오두개가 찾았어. Sobcopo will be a dead end. Ah, si. What do you make of this? Oh, Ezio. incredible Okay, check 선물. Still in good shape. Amazing. This must be a 3rd century cover. Sophia. What happened here? Oh, that happens once or twice a year. People break in thinking they will find money. I do not keep much here but this time they made off with a portrait of somebody. 여자 혼자 일하는데 거기서 도둑도 더하네. I will find your painting. 그래 내가 도와줄게요. That's the thief could be anywhere by now. If the thief came for money but took a painting, he should be close by. 맞아 맞아 팔아치우려고 그렇겠지. Well, if you happen to find it within the next few hours, 내가 그 도둑을 족쳐줄게요. 좋아 좋아 도둑 족치기 도둑 족치기 오케이 그림 훔치면 되는 거지 아 족치진 못하고 아깝다 족칠 수 있었는데 오야 미안해요 말이 험하시네 그러다 저한테 죽어요, 잘못하면. 자, 차차차. 아무래도 여기 시장 아니니까, 직접 들어가서 봐야겠다. 시장 입구가, 오케이. 좀더 들어가자. 잠시 비켜 주세요. 아 Need to. I will just keep hitting you until you talk. I found it. I mean someone gave it to Get your story straight before you lie to my face. Don't help me. I do not care how you got the painting. Just tell me where it is. I sold it to a merchant in the bazaar. How else will I feed myself? Next time, find a nicer way to be a canary. 그래 또도둑질하기말봐 죽을 줄 알아 그것도 소피아 걸 건드려? 오케이 돈 빼고 넌좀한번더 차여야 돼자돈 빼고 출발 돈인출 다음은 그림을 찾으러 탁탁 오르고 상인이면 배에 있나 보자 배에 있으면은 아니다 큰 주에 있네 이 보자 타타 오르고 오케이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잠깐, 완전 동기야가? 아니, 아, 눈치 못 채게. 에이, 실패했는데 또. 뭐 미련 안 가진다. 소피한테 갖다 줘야지. 자. It is a good likeness, don't you think? The no the original. <laughs> this was a gift from my father for my twentieth birthday. I had to sit on Mr. Albrecht Durer for a full week. Can you imagine me sitting still for seven days doing nothing? I cannot. Una tortura. So, I found you another book location, and it is not far from here actually. Joa Joa. Grazie. Ezio, what is this all about? I'm 네, not a scholar, that much is clear. I'm not the bottom you work for the church? Not the church, no. But I am a teacher of a kind. I will explain one day, Sophia, when I can. 그래, 뭔가를 가르치고 있긴 하지. 자, 책 미션 하러 어디로 가냐? 다음은, 어, 어, 뭐야, 이거. 애니메이션 데이터 조각이 저기 있어. 자, 책 미션 하려면은 데이터 조각 먹고 가야지. 어, 뭐야. 표시 안 됐어. 데이터 조각, 엔터, 초초시. 어디에 있나요? 위에 있고. 아, 설마 저 위에 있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 그건 아니고. 오케이. 어우, 저 있네. 오케이, 오케이. 탁 오르고, 탁 넘어가서, 탁. 탁, 파, 파, 시, 호. 이제 남은 거는. 저기 있는 책 미션을 하러 출발. 오케이. 오예, 어, 골리 보셔도 돼요. 저는 아무, 아무런 방해 안됩니다 자쭉 가서 오케이 간격 줄였고 오케이 올라가서 다시 오케이 열로 오케이 절로 가면 되네 오 상자 있나 상자든 먹어줘야지. 먹어주고, 다시, 가서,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야 된다는 거지? 탁, 탁, 탁. 자, 어디로 가야 하나? 오케이. 일단 쭉 가보자. 올라가서, 탁, 탁, 탁. 일단, 저 방향으로 가는 거 하나 있으니까 오 실패. 자, 아. 아우, 나도 아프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쭉 내려가자. 오케이, 이제 책 찾으러 출발, 올라가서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여기? 오케이. 사랑 괴롭히고, 다시 올라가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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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올라갔네. 자 어디어디 어디? 여기? 여긴가보다 오케이 절로가서 이제 실레이 도약하고 뛰어가자 저기까지 오케이 타닥 오르고 오케이 가기 전에 제자들 할거 없으니까 암살 계약 보내자. 넘기고 암살자 어그레이드 오케이 지중해 방어 알렉산드리아 마스터 어쌔신 두명 보내면은 그래도 좀 낫겠지. 마스터는 보낼 필요없고 얘는, 얘는 얘는 이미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지중해 방어는 K 보내주고 다쓰죠 알렉산드리아 경비 병암살 알제 오케이, 다 보내 주고. 탑? Okay. 오케이 에이 어색하다 이제 여기로 가면 되나? 아 책! 책 있었지? 새로운 책이네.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700원. 아, 책 먼저 찾는 미션이구나. 황소의 포럼 잠금 해제. 오케이. 다음은 오케이. 애니멀스 데이터 조각. 저 있다. 여기 인신되나 오케이 되네. 저 건물 위에 애니멀스데이터 조각을 봤어. 다 오르고, 다 오르고. 어디 있지? 애니멀스 데이트 조각? 저 있네. 저기까지 가려면은, 차 자, 저기까지 가려면은 이걸로 갈수 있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그러면은, 아, 또 외달 따라와요. 타닥 오르고, 오케이. 일로, 오에서 타닥 오르고, 올라서, 탑, 오케이. 오르고 탁탁리먼스 데이터 조각 먹어준 뒤에 다시 원상복귀 탁탁탁 탁. 오케이 다음 비밀지역 아 책을 먹고 그 단서를 통해서 이제 지하 던전으로 가는 거네. 오케이 아이가리. 왜또 무슨 하수구 같은데 왔어? What did you find? Another key? 또 템플 기사단은 있고. Frightened up with hard stone. Ah, promising. 그 어, 진척이 있네, 얘들 아 여기 기억난다, 어떤 덴지 배 쫓는 거다 이뱌 화약 빵아 화약은 아니구나 피해를 입지마라고 오케이 일로 가면 되네 오케이 오 길이 여기 있구나 오케이 쭉 따라가자 오케이. 야, 씨, 총을. 와, 총을 저렇게. 죽을 자식들. 오케이, 안심해라. 내가 아직 안 죽었으니까. 오케이. 따라간다. 탁, 가고. 오케이. 야, 저걸 또 따라가네. 적작 가서 슉 따라가고 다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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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 야. 오케이 걸고 탁탁탁 탁, 탁. 오케이 여서 이제 결판되나 아직 자 오르고 훌라훌라훌라 어야 여기 아니야. 자, 반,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실수했다. 차! 오르고, 탑, 탑, 탑. 다시 올라서, 훅, 탑. 오케이, 여기가 아니고, 다시. 자 기다려주네. 화약스네. 오야, oh yeah. 야 도망간다고 저런 걸 써, 이 쫄보들 죽었다. Us. 죽었다. 오야, 저걸 또 부산이야. 기다려라, 내가 죽치러 간다 너희도. 오케이, 죽었다. 까불어? 어? 까불어? 나한테 까은 죄다. 오케이 실레이도약으로 나 혼자 탈주. 역시 사람은 수영을 잘해보고 봐야 돼. 역시 수영이 답이야. 덤벼, 덤벼. 덤벼라. 오케이. 죽이고 없애고 아 이것들이 오야 오군 다시 아다 했는데 크으, 아까워 진짜 아깝다. 자, 다시 가보자. 쭉쭉 올라가자. 쭉쭉. 탁 올라서. 탁 오르고. 탁, 탁 올라가서. 차총 피하고 오야 오케이 다시 무사히 올라가서 오르고 오케이 올라 차 따라간다 올라가서 야 유적도소 기다려라, 내가 너희들 족치러 간다 아니, 한참 벌었지만은 내가 널 족치고 온다 오케이 아, 죽이고 싶어 빨리, 빨리 저녀석 죽여버리고 싶어 오케이 피하고 너희들 죽었다. 아, 여기... 아, 거기서만 되네. 거기서만... 이 자식들 야, 너희들 죽치고 만다. 허탕 오르고 다시... 훅 올라가서... 어야! 또, 또, 또 실수. 아, 요거가에서 왜 실수했지? 아, 좀. 아, 요거가에서 왜 실수했지, 내가 벌써? 생각보다 쉬운 구간인데, 어두워서 그런가? We have g n e 오케이 저 화약 피하고 오 간다 쪽치로 간다 올라가서 탁 뛰어오르고 자탁탁탁탁 탁, 탁, 올라서, 올라가고. 내가 너희들의 상상보다 대단하지. 어, 로마도, 로마도 족쳤는데. 너희들이라고 목 족칠까봐. 오케이, 다 왔다. 죽었다. 이제 내가 너희들을 항상 해주마. 오케이. 오케이! Okay, 없애고 없애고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와... 이거 하나 때문에 내가 실수했단 말이야 일단 나가야 될것 같아 여기 있나? 이쪽에 있는 건가? 자... 어디에 있다? 아... 올, 요 올라가서? 오케이. 문둘 중에 왼쪽, 중간. 오케이. 찾았다. 상자는 까고 가야지. 오케이. 다음 상자. 까고. 저기도 상자 있네. 난 부자다, 부자. 난 부자. 오케이, 부자야. 유황 얻었고, 이번에는 충격 외피 가득 찾고 폭탄 만들기 좋네. 유황 얻었고, 오케이. 이제 또 다른 열쇠를 획득하고, 이제 알타이어의 기억을 다시 보나? Okay, 세 번째 열쇠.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뭔지 봐도 진짜 특별한 걸넘어서어 저건. 오케이. Okay. 하수고에 나와서 근처에 템플 기사단 대장인가 보다. 겁쟁이라고? 전에 분명 시비 걸었던 것 같은데, 대장이 착각인가? 보자.